점사를 보면서 저 신령님이 지금 재수가 없다, 이 집에는 앞도 깜깜 옆도 깜깜 뒤도 깜깜하다. 대주님 하시는 일에 재수가 막히셨다. 그러니까 아저씨가 하는 말이 재수라고는 없대. 하는 일이 그렇게 어느 날부터 안 된대. 자기가 일이 안 된대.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 세존단지 애물단지 보살님은 말을 안 하더라고. 그것 때문에 그거 모시고 나서부터 하는 일이 더 안 된다 이거야. 모시고 나서부터 안방에 모셔놨는데 세조님을 조상님을 부부 사이도 안 좋아지고 안방에 들어가지를 않은 거야. 할매가 이래 보고 있는 느낌이 든대. 요렇게. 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선생님, 저번에 세존단지, 조상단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셨는데, 세존단지나 조상단지를 잘못 모시고 함부로 모셔가지고 큰일 나거나 뭐 큰 우환을 겪은 사례를 혹시 들은 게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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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존단지를 모실 이유가 없는데, 모실 필요가 없는데, 대부분 신도님들이 답답하니까 이제 선생님들 찾으시고, 옛날에 할매가 각각 집에다가 옛날 단지를 여러 개 조상단지라 그러지, 저기까지 멀어가지고 모셔놓고 옛날에 지극정성 많이 비셨다, 이런 할머니가 내려오신다 그래가지고 뭐 사업이 안 되거나 뭐 가정에 문제가 생기거나 뭐 자식의 문제가 생기면은 할머니를 받들지 않아서 그렇다 그래가지고 이제 모시게 된 분들이 더러 많은 게 아니고 굉장히 생각보다 많습니다. 근데 이 조상님을 이렇게 모시는 것까지는 좋아요. 왜? 내 조상님이니까 받들어서 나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많은 그 조상님을 우리 어머니도 안 모신 조상님을 자 묻어놨단 말이야. 모시고 와서 그 다음부터가 문제인 게 굉장히 많아요. 제대로 모셔야 될 사람이 모신다면은 가정이 점점 편해지고 재물이 불고 뭐 아팠던 자식이 있다면 자식이 안 아플 것이고 또 자식의 문제가 있다면 그게 해결이 될 것이고 자기가 모시기 전에 있었던 문제들이 해결이 될 겁니다. 하지만 그거 말고 세존단지를 모시고 나서도 계속 우환이 계속 똑같이 되는 일은 없고 1번. 내 신도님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 네, 기억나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 어느 날 어떤 남자분하고 여자분이 점사를 보러 왔습니다. 점사를 딱 보러 왔는데 아저씨가 잘생겼더라고. 이 대주님이 잘생겨서 사장님처럼 생겼어. 야, 인물이 좋으시더라고. 보살님도 여성스럽게 생겼더라고. 점사를 딱 보는데 보살님 내가 물어봤지. 왜냐면 옛날에 제가 꼭 이야기하는 게 있거든. 옛날에 저기까지 멀었을 때는 답답하면 할머니들이 옛날에 물 한 그릇 떠놓고 많이 빌었기나 작게 빌었기나 할머니들은 옛날 다 손을 한 번씩 다 천지신명님한테 조상님한테 막 애가 아파도 이렇게 다 옛날 할매들 다 빌었어. 그런 할매들 말고 정말로 딱 표정을 이렇게 딱 지어놨다면 조상 단지 신을 모신 거와 똑같습니다. 조상신을 딱 이렇게 모셔놓고 공을 많이 들이던 할머니가 계신다. 근데 보살님 집에는 그런 할머니가 내려오시는데 혹시 세존 모시놨습니까? 내가 여쭤봤지. 왜냐면 그 세존이 보이더라고 말이야. 들어오시는데 세존 단지가. 그러니까는 그 아저씨가 딱 하시는 말씀이 대주님이 내가 사실은 그것 때문에 머리가 아픕니다 이러더라고. 근데 이제 점사를 보면서 저 신령님이 지금 재수가 없다 이 집에는 앞도 깜깜 옆도 깜깜 뒤도 깜깜하다. 대주님 하시는 일에 재수가 막히셨다. 그러니까 아저씨가 하는 말이 재수라고는 없대. 하는 일이 그렇게 어느 날부터 안 된대. 자기가 일이 안 된대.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 세존단지 애물단지 보살님은 말을 안 하더라고. 그것 때문에 그거 모시고 나서부터 하는 일이 더 안 된다 이거야. 사실 모신 거 맞습니다 아저씨가 그러더라고. 보살님이 이야기 좀 하려고 하다 가만히 있어 뭐라면서 가만히 있어 뭐라면서 이제 그 이야기를 하는 거야. 우리 와이프가 이제 어디 이제 선생님 집에 점사를 보러 간 거야. 그러니까 아저씨가 이제 뭐가 빨리빨리 이제 자식도 있고 하는데 뭐가 이게 생각만큼 안 되니까 이제 그 이야기가 나온 거야. 세조님이 오셨는데 할머니가 오셨는데 할머니 받들지 않아서 자식도 잘 안 풀리고 아저씨 하시는 업도 잘 안 되신다. 그렇게 된 거야. 근데 이 아저씨가 모시고 나서부터 안방에 모셔놨는데 세조님을 조상님을 부부 사이도 안 좋아지고 안방에 들어가지를 않은 거야. 잠을 안 잔대 그 뒤로. 안방에 자야 될 거 아니야. 왜냐면은 아저씨가 하시는 말씀이 대주님이 안방에 들어가려면 소름 끼친대. 안방에만 들어가려면 소름이 쫙 끼친대. 옷을 갈아입고 옷을 왜 썰렁한 느낌이 들고 소름이 쫙 끼친대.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나 그래서 안방에 안 잔다. 그래서 저녁에 술 약주를 좀 좋아하시더라. 약주를 잡수고 와서 거실에 누워 자시는 거야. 주무시는 거야. 그러니까 보살님이 자꾸 안방에 들어가시라는데 안 들어가시는 거야. 그러니까 부부 사이가 좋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부부 사이도 안 좋아지는 거야. 왜냐면 안방에서 자기는 그렇대. 조상님이 자기 조상님 아이가 할매가 이래 보고 있는 느낌이 든대. 요렇게. 아시겠죠? 어떤 느낌인지. 그러니까 어떤 뭔가를 할 수가 없대. <laughs> 조상님이 자기를 쳐다보는 것 같아서 내 마누라하고 내가 사랑을 한번 하고 싶어도 조상이 이래 보는 것 같아가지고 뭘 못하겠대. 근데 소름이 그렇게 끼친대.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 그 세존이 잘못 앉으셨다. 세존이 제대로 앉으신 가정 같으면은 소름이 끼칠 일도 없고 안방에 내가 세존님을 모셔놨다 하더라도 굉장히 편안해야 된다. 그리고 세존을 모시고 와서 자기 사업이 더 안 된대.
하는 일이 재수라고는 없대. 가슴이 집에 오면 가슴이 답답하대. 그래서 그거 맞거든요. 왜 그러냐면 저희들이 세조를 모실 적에 업대감도 마찬가지입니다. 업대감도 마찬가지고 사업대감 뭐 모신다고 그러는데 조상신을 모셔놓고 재수가 열리시는 분이 계신가 하면은 모셔놓고 그날부터 재수가 더 없으신 분 계세요. 그게 소위 말해서 그것도 동토가 납니다. 이 세조를 모셔야 될 분은 정말 거의 뭐 100분 중에 한 분, 뭐 1000명 중에 뭐 몇 분 그 정도야. 세조를 꼭 모셔야 될 분들은 이유가 있어서 모셔야 되거든. 거의 그 저희 같은 제자님들이야. 세존단지 모시는 분들은 자기가 무당 아니라고 생각해. 죄송한데요. 세존단지 모시는 거나 저희들이 신내림 받는 거나 틀릴 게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우리 신내림 받으면 뭐 지리산 산신님을 모시고 온다고 생각하시나 본데 그거 아닙니다. 다 각기 자기 조상신 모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세존 모시는 거나 저희가 신내림 받는 거나 똑같습니다. 조상신 모시는 거는 간판이 있고 없고 내가 점사를 보고 점사를 안 보고 차이야. 그래서 정말 잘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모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중에 보내는 게 문제가 됩니다. 정말입니다. 신내림도 10번, 20번, 1000번 생각하고 받아야 되지만 세존도 마찬가지입니다. 업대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너무 업대감하고 세존은 쉽게 생각해. 모셨다가 없앴다가 모셨다가 없앴다가 모셨다가 없앴다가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처럼 안방에 모셔놓고 무서워서 못 들어간다든지 모셔놓고 나서 자꾸 하는 일이 더 안 된다든지 모셔놓고 나서 부부 사이가 더 원만하게 안 좋다든지 모셔놓고 나서 너무 고민이 된다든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 너무 내가 힘들다든지 이사 갈 때 뭐 시호 상탈 조상신을 모셨으니까 제 같은 제자들도 힘이 드는데 뭐 어른만 모셔온다고 되는 줄 압니까? 어른 모셔오면 밥도 대접해야 되고 술도 대접해야 되고 소위 말해서 굿도 해야 되고 천도제도 지내드려야 되고 산신제도 지내드려야 되고 조상 대접도 해야 됩니다. 쉬운 거 아닙니다. 어떻게 어른을 모셔놓고 생일도 안 챙기고 명절도 안 챙기고 그렇게 삽니까? 그렇게 해드려야 됩니다. 그만큼 받은 만큼 조상도 주던 거거든. 그래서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근데 딱 모시만 놓고 뭐 세우라 내오라 모셔오면 뭐예요? 뭐 조상은 살리고 싶겠지만 그래서 그 의미를 잘 아시고 모셔야 되고 되도록이면은 모시지 마십시오. 안 모셔도 얼마든지 기도하고 내가 세조를 모시고 딱 단지를 표정을 지어놓고 아니라도 얼마든지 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하고 하면. 그래서 그래도 세조님은 복 얻어다가 딱 할머니 주머니에 딱 채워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복 받아다 부하다 준다 이 말이야. 명 받아다 부하다 준단 말이야. 내 집에다가. 왜? 내가 조상님을 세조님을 찾으니까 하늘같이 받드니까. 그러면 오지 마라 그래도 내 자손 찾아와요. 그러면 내가 쫓아내지나 마란 말이야. 어? 귀신이 어딨노? 조상이 어딨노? 나 이런 거 안 받는다 하지 말고. 그러면 다 조상님 오면 다 뭘 갖다 주셔도 갖다 주신단 말이야. 조상님은 내 거 빼들어 가지는 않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잘 숙지하시고 그렇게 조상신을 모시고 나서 뭐 세존단지, 불사단지, 세존단지 다 똑같은 의미입니다. 모시고 나서 뭐 업대감은 이제 일단 모신 분이 좀 틀리지만 모시고 나서 내가 힘들다, 버겁다, 재수가 없다, 무섭다 하는 거는 전부 다 거기에 조상신이 제대로 자정을 안 하신 겁니다. 그거는 천도하셔야 됩니다. 천도하시고 편하게 사십시오. 그게 정답입니다. 괜히 어중간하게 무당도 아니고 일반인도 아니고 조상단지 내 머리맡에 얹어놓고 한숨을 쉬고 들숨을 쉬고 아야지 하지 마시고 선택을 잘 하셔서 그렇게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어보시니까 뭐 이런 사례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맞다, 맞다. 너무 답답해가 10번 모셨다가 엎었다가 모셨다가 엎었다가 모셨다가 또 엎었다 해가지고 열채가 땅에 묻어본 사람도 있고, 어디 다른 무당이 또 자기 집으로 가져오라 해가지고 갖다 주니까 막 무당 단지 아파트 만들어 놓은 무당집도 있고 옛날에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진짜 그건 아니라고. 별의 사람이 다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야, 괜히 처음부터 욕심을 내지 마세요. 그게 다 내 욕심에서 오는 거야. 그렇게 내 욕심에 조상님 괜히 모시는 거라 이 말이야. 필요 없는 욕심 내지 마시고 잘 지혜롭게 잘 선택하셔서 기도 열심히 하시고 그렇게 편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도연보살 또 다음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